인천에선 학생들의 관심 분야나 미래 교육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학교가 운영 중입니다. 그중 인천 반도체고는 교명 변경과 학교동 개편을 통해 반도체 특성화 학교로서의 도약에 한창인데요. 앞으로 반도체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역할을 톡톡히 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중구의 인천 반도체 고등학교입니다. 반도체 특성화 고등학교답게 교실 곳곳엔 반도체 관련 전문 장비가 설치돼 있습니다. 학생들은 반도체 유지보수 점검과 관련한 수업이 한창입니다.
이제 자동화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자동화 설비입니다. 이제 이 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신호등, 엘리베이터 등등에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타 학교와 이제 차별화돼 있잖아요. 이게 아주 저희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수업인 것 같습니다.
최근 이 학교는 교명을 인천산업정보고에서 인천반도체고로 변경했습니다. 수도권 최초 반도체 특성화 학교로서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전환엔 내년까지 모두 칠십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반도체 관련 학과 네 개 중 반도체 소프트웨어과와 반도체 장비과 등 두 개 학과가 개편을 완료했고 학생들의 전문적인 교육을 위한 실습동도 새롭게 지어졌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기업과 함께하는 그 협약, 협약형 고등학교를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 협약형 고등학교가 우리 이, 이 반도체 고등학교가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내년 이월까지 나머지 두 개 학과의 전환을 추진하는 가운데 정부의 지역 기반 산업 인재 육성을 위한 협약형 고등학교 신청을 통해 반도체 특성화 학교로서의 자리매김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